하나님의 응답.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사도행전 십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와 함께 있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며 필요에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지금 기적의 응답을 경험하고 있는 베드로는 마치 꿈꾸는 것 같고 환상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믿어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완벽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권세 있다 하더라도 인간의 힘과 방법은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는 한낱 실오라기보다 못한 것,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응답은 칠 절에 홀연히 이루어지며 때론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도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